13장 12절 다 같이 큰 소리로 봉독합니다. 시작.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두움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아멘.
아멘.
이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다. 밤이 깊었다고 언제부터 말씀을 주시고 계십니까? 원어적으로 볼 때에 밤이 이제 시작한다는 말이 아니고 사도시대 때에 이미 깊어도 한참 깊은 중에 있다. 진행이 많이 된 상태를 일컫는 말씀입니다. 누구는 주의 오심이 아직 한참 남았지 라고 하지만 주님이 우리 영혼을 거두시는 날이 바로 주님을 만나는 날이기 때문에 임박한 줄 믿습니다. 인생은 너무나 짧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주된 신학의 핵심은 뭐냐면 종말론적인 신앙입니다. 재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교회를 세울 때마다, 부흥회를 열 때마다, 말씀을 전할 때마다 로마 교회를 향해서도 재림의 임박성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 재림은 선지자들, 사도들, 진실로 하나님이 쓰는 종들은 임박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재림에 대해서는 아주 먼 거리로 말씀하는 자들이 있는데 그들 자들은 하나님이 쓰지 않은 거짓 선지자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참된 종들은 모든 주의 오심의 날을 이 날 가까웠다. 주님의 날을 임박하게 급박한 날로 쓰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최정민 목사님, 목순 목사님이 좀 더 장수하셔서 함께 첫째 부활에 참여하는 믿음의 동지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오늘 오시는 거 보면 제가 다갈비 베푸는 자리에서 목순 목사님 사진을 역순 권사님하고 찍었는데 역순 권사님하고 친구분 같아요. 얼마나 젊어 보이는지 제가 기념으로 찍어놨습니다. 할렐루야! 누가 봐도 친구분 같아요. 좀 더 장수해서 함께 올라갑시다. 예, 목사님. 할렐루야! 최정민 목사님 좀 더 몸 관리 잘해서 주님 오실 때가 가까운데 그때에 홀연히 변화돼서 사도 바울도 홀연히 올라가는 것을 함께 보면서 손잡고 올라가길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그 날이 가까웠단 말을 쓰고 있습니다. 이게 가까웠단 말은 ἐγγίζω라는 말을 쓰는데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주님을 기다리는 소망, 하나님 그분 그리스도께서 못 박히셔서 우리 하나님 택한 백성의 모든 죄를 사하시는 보혈을 흘리신 그 갈보리의 주님이 곧 나타나서 우리를 통치하실 것을 바라고 기대하는 마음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시제로 말하는 것이 아니라 완료 시제로 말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주님을 사모했으면 가까웠으니 라는 것이 미래로 써야 되는데 완료형으로 쓰고 있다고요. 그만큼 우리 주님은 바울의 행하는 모든 신앙을 보니까 너무 기뻐서 너희는 바울을 본받아라. 할렐루야. 이런 재림을 뜨겁게 사모하는 신앙은 건강한 것입니다.
아멘.
신앙이 올바로 선 것입니다. 죄와 멀어지는 것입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불타는 것입니다. 불의 열정이 부어지는 것입니다. 조금만 노력하면 바울 속에 계셨던 성령의 충만함도 우리를 베풀어 줄 수 있는 그 은혜를 받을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완료 시제를 그 주님이 갈보리에 계셨던 그 주님, 못 박히신 그 주님이 통치하는 것은 공산주의도 아니고 사회주의도 아니고 자본주의도 아니고 민주주의도 아니고 신본주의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도리어 통치하시고 다스리시니 우리 위하여 십자가 지신 그 주님이 우리를 다스린다면 진짜 따라합시다. 행복짱이다.
행복짱이다.
예, 행복짱의 인생이 열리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니 바울이 하나님을 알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를 대신해서 죽어줄 정도면 얼마나 행복하게 다스리겠느냐 것이야. 그래서 바울은 곧 먼 후에 오지만도 지금 사모하는 것이 will을 쓰지 않고 도리어 완료 시제를 쓰고 있다는 사실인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빛의 갑옷을 입자. 당연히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둠의 일을 벗어야 될 것입니다. 이 어둠은 자다가 일어나서 잠옷을 훌훌 벗어버리듯이 그 하나님께 해당되지 않는 빛에 속하지 않는 모든 흠과 티, 잔잔한 것도 씻어버리자. 어디에? 보혈에 씻자. 그래서 정결하고 깨끗한 영으로 주님을 만날 준비하는 자세를 이끄는 것입니다. 오늘 중요한 말씀은 뭐냐면 핵심적인 말씀이 빛의 갑옷을 입자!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뭐냐면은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하여 다른 모든 여타 교회를 향하여 경고하는 말씀 no, 권고하는 말씀 no, 주님께서 적극적인 명령으로 주신 말씀을 권고의 형태로 표현한 말씀이 계십니다. 뭐라고요? 주님이 명령하신 말씀입니다.
아멘.
빛의 갑옷을 입으라는 것입니다.
아멘.
어떻게 입습니까? 이 말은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라. 그것을 말하는 것이에요. 우리는 영생의 소망이 넘치는 것입니다.
아멘.
어떤 어려움이 당하더라도, 어떤 어둠의 형태, 어떤 모습으로 어둠이 우리를 닥쳐올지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히 물리치는 빛의 사자, 영생의 소망이 넘치면요, 어둠이 어떤 형태로 어떤 명분으로 우리를 공격할지라도 당연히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갈 지어다 하고 영생의 소망이 넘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발걸음은 이 땅에서 살지만은 영생의 소망이 충만하면 이것은 명령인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삶을 살면 우리는 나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며 곧 가까이 있는 2000년 전에 가까웠다는 앵기족 완료 시제로 썼으면 지금은 얼마나 더 가까웠습니까? 저보다도 말씀을 더 잘 아는 선배 목사님들 계시지만 진실로 주님이 가까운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주님은 바울을 통해서 말씀하셨던 2000년 전의 말씀이 지금 2000년 후의 말씀이니 더욱 바울 시대에 주셨던 그 빛의 갑옷을 입어라. 속뜻은 뭐죠? 영생의 소망을 살아라 했어요. 이 영생의 소망이 우리에게 더욱 강력하게 일어나기를 주님 이 명령에 우리가 순종하지 못한 것, 적극적으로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지지 못한 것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더욱 영생의 소망을 가지면 하나님의 성령이 물붓듯이 더욱 충만해지는 영혼, 도리어 빛의 갑옷을 입고 이 빛은 어디로부터 온 것입니까?
아멘.
누구로부터 온 선물입니까? 바로 갈보리에 못 박히신 창조주 예수 그리스도의 속량의 보혈의 공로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이렇게 전도의 날로 성령이 우리를 불러 모으신 것은 하나님이 거룩하게 쓰임받는 빛의 사자들로 우리를 불렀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영혼이 돌아오든지 못 돌아오든지 말씀에 적극적으로 순종하는 자세, 빛의 사자로 순종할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는 참 종들의 모습을 보이는 것입니다. 바울의 영성을 충만해 가지고 모두 영생의 소망이 넘치는 삶으로서 실질적으로 사실적으로 역사적으로 있었던 이 놀라운 영생의 소망을 십자가에서 베풀어 주셨는데 오늘 나가서 영생의 티켓을 돌리는 이 전도지가 우리는 다시 돌아올 수 있는 행복한 날이고 성령님이 가장 기뻐하는 날로 쓰임받은 날이라는 사실을 도리어 감격 감사하며 주께 영광 돌리는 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생의 티켓을 나로 통해서 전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불러 모아 주셨으니, 빛의 사자로 불러 모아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하고 영광 돌리는 한 날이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를 위하여 생명을 아끼지 없이 보호의 피를 쏟으신 그 주님의 빛의 사자들로 영생의 티켓을 나누는 날로 우리를 불러 모으셨으니 감격하며 감사하며 모든 영광 주님께 돌리며 담대하게 쓰임받는 귀한 성령의 도구들로 인쳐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